오늘 본문 말씀으로 느헤미야 기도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그 역사가 반복되고 있는데 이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실제하심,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저희가 두 눈으로 보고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또 지난주에 한 것을 간단하게 반복하면요. BC 586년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하여서 남유다는 멸망하게 되고 BC 537년에 페르시아 1대 왕인 고레스 왕 때 이스라엘이 1차 포로 귀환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스라엘이 무력으로 동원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에게 감동을 주셔서 고레스 왕이 자발적으로 돌아갈 민족들은 돌아가라 라고 해서 이스라엘이 지도자 스룹바벨을 필두로 하여서 약 5만 명이 귀환하게 되는데 여전히 많은 사람이 페르시아에 잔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온 백성들에 의하여서 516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됩니다. 그리고 지난주 살펴보았던 것처럼 에스더의 남편 왕이 바로 크세르크세스 왕, 아하수에로 왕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86년에서 465년까지 다스리면서 그 와중에 479년에 에스더가 왕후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왕인 페르시아 5대 왕 아닥사스다 왕이 464년에서 425년 통치를 하게 되는데 그 가운데 444년에 이스라엘 지도자 느헤미야를 필두로 하여서 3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너무 어려우시죠? 간단하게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의 배경은 이 BC 444년 3차 포로 귀환 페르시아 5대 왕인 아닥사스다 왕 때 이스라엘 지도자 느헤미야를 필두로 하여 돌아와 성벽 재건을 이루는 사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을 보면 저희는 이제 이 말씀이 아무렇지도 않은데 성경 역사를 연구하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이 단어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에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이런 연도가 있을 때 저희는 아이고 저 연도 왜 필요하나 싶은데 연구 역사가들은 저 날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쨌든 아닥사스다 왕이 즉위한 지 20년 뒤에, 그게 바로 BC 444년인데 그때 이제 느헤미야가 포로 귀환을 준비하게 됩니다. 페르시아의 수도가 바로 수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산궁 안에 느헤미야가 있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그 성 안에 있는 관료임을 알 수 있습니다.
2절에 보면 그 돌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몇 사람 자신의 동족인 하나니로부터 그 이스라엘에 돌아간 사람들 어떻게 되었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백성들이 처음에는 거기 고레스 왕에 의하여서 물자도 조달받으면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을 하였습니다. 그 재건이 되고 난 다음에 오늘 이 444년은 그로부터 72년이 지난 시간이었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은 식민지국이고 예루살렘 백성들이 거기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면서 재건하였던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문들이 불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기쁨을 안고 귀환한 이스라엘 동포들이었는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타버렸기 때문에 자신들을 보호해줄 보호막이 하나도 없이 너무나도 힘겹게 힘겹게 거기서 버텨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느헤미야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느헤미야의 기도가 이어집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느헤미야는 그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수일 동안 슬퍼하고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진실한 기도, 간절한 기도로서 수일 동안이나 생명을 걸고 금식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죄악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을 하나님 앞에 대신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본문은 신명기 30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하신 그 본문인데 이것을 느헤미야는 늘 암송하고 늘 알고 외우고 다녔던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모세에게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지키지 못했습니다. 지키면 복을 주시고 지키지 않으면 벌을 내리신다고 했는데 우리의 백성의 죄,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가 쭉 이어지고 난 다음에 11절에 보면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괴롭히는 백성들, 괴롭히는 민족들 앞에서 큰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금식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있는데 바로 왕의 술관원이라는 것입니다. 왕의 술관원이라고 하는 것은 왕이 마시는 술에 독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알기 위하여서 먼저 술을 맛보고 괜찮으면 왕에게 드리고 독이 있으면 자신이 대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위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술을 관리하는 것이자 왕의 생명을 관리하는 것이 바로 이 느헤미야의 직책이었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저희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 여겨지는 이미지와는 사뭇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는 첫 번째로 술을 마시는 사람입니다. 술 관원이니까 왕이 마시기 전에 내가 항상 맛봐야 됩니다. 뭐 취하도록 마셨는지 이것은 나오지 않지만 어쨌든 술을 늘 가까이 하고 왕이 어떤 술을 좋아하셔 내가 맛보고 좋은 술을 왕에게 갖다 드리고 술을 마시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참 아이러니하게 페르시아의 고위 관료인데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친일파와도 같은 사람입니다. 식민지국 출신인 느헤미야는 자국민보다 더 충신으로 인정받았기 때문에 왕의 생명을 책임지는 그 고위 관료직에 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흔히 친일파라고 하면 죽일 놈 썩을 놈 엄청 욕하기 바쁜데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느헤미야는 너무나도 대단하고 존경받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 친일파와 같은 일을 한 거라서 욕을 할 것 같지만 나라의 백성들을 귀환하고 하는 그 모든 귀한 일들을 통하여서 굉장히 인정받고 존경받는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왕을 독살하지 않고 정성껏 섬겼다라는 점입니다. 저는 그 우리나라 독립운동 하신 분들을 비난하고 비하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저도 이제 독립영화 같은 것을 보면 그분들의 행하신 것들을 보면서 많이 울고 정말 많은 감동을 받고 오곤 그랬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느헤미야는 자신을 다스리는 그 지배국인 그 페르시아의 왕의 생명을 감당하고 있었는데 저희의 일반적인 생각이라면 독살을 해야지, 언젠가는 이 사람을 죽여버리고 이거 뭐 빨리 회복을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텐데 느헤미야는 그런 정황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신의 지배국이었지만 이 아닥사스다 왕, 이 페르시아 제국을 지극정성으로 섬겼던 것이 느헤미야입니다. 그래서 독립영화를 보면서 늘 감동을 받았었는데 이게 성경과는 좀 다르구나. 성경의 인물을 보니까 독살하고 죽이고 어떻게든 암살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부분도 물론 성경의 다른 부분에 나오는데 오늘 느헤미야만큼은 지극정성으로 지배국의 왕을 섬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예루살렘 성과 성벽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를 회복시킬 지도자도 없고 근근히 근근히 버티고 있는 무기력한 이스라엘 백성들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울고 수일 동안 울고 금식하며 간절하게 기도하고 난 다음에 페르시아 왕에게 부탁을 하러 갑니다. 그 왕께 부탁하는 내용은 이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제가 돌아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자재를 지원해 주십시오. 이런 무례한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이 느헤미야의 대적들은 이러한 일이 벌어졌을 때 식민지국 출신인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과 성벽을 재건하면서 쿠데타를 일으킬 것이다 라고 왕에게 거짓 고발을 합니다. 실제로 이 페르시아의 영토가, 제가 사진을 못 준비해 왔는데 페르시아의 영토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제가 영토로 보니까 그 중동 지방 거기에 러시아만큼 큰 땅을 이 페르시아가 소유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드넓은 땅에 곳곳에서 반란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상황에 있다 보니까 느헤미야도 마찬가지로 돌아가서 쿠데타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고발을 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왕은 느헤미야의 이런 조건을 다 허락해 줄 뿐만 아니라 너를 보호할 수 있도록 군대와 장교까지도 보내주는 일을 허락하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금식 기도를 하였고 고레스 왕에게 감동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에게도 감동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교훈 중에 먼저 첫 번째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꺼이 헌신과 희생을 감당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 낮고 천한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생명의 그 권한을 쥐고 있는 최고위급 관료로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성이 불탔다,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 그렇게 하였을 때 그냥 한번 눈 질끈 감고 아이 모르겠다 나는 이렇게 했으면 자기와 자기의 자자손손은 페르시아 제국에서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눈 한 번만 딱 감고 넘어가면 될 일이었는데, 그럼에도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도 같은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위하여서 자신의 편안함을 내려놓고 헌신과 희생의 자리로 기꺼이 나아갔다라는 점입니다. 이처럼 느헤미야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꺼이 헌신과 희생을 감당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에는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위대한 일은 모두 희생을 통해 이루어진다. 위대한 일은 모두 희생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위대한 일에 희생 없는 위대한 일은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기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아기를 키울 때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양육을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밤에 편하게 자는 날이 없습니다. 무조건 깨고 무조건 가야 되고, 한 번 깨면 다행이고 두 번 깨면 너무 피곤한데 그 피곤한 날들을 지새워야 합니다. 그래서 자녀를 양육하는 일에 있어서도 부모의 이 지극한 헌신과 희생으로 자녀들이 성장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물과 피를 다 쏟으시는 지극한 헌신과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이 부어졌습니다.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성도님들, 사역자들의 지극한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건축할 때 저희 남병태 목사님께서 새벽 기도를 마치시고 나면 일 안 하셔도 되는데 굳이 여기 와서 하루 종일 건축 현장에서 일을 뒷바라지를 하셨습니다. 맨날 그렇게 새벽에 이 교회 건축을 해야 되니까 비용은 아껴야 되니까 불철주야 새벽 기도 끝나고 밤낮으로 했더니만 간에 이상이 온 겁니다. 원래 간 수치가 정상이 40 미만인데 목사님이 700이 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한 거의 근 20배 가까이가 된 것인데 그 상태가 지속이 되면 간경화가 오게 되고 이제 죽음을 앞두게 된다라는 그 경고를 받고 난 다음에 약을 먹고 회복 기간이 아마 제 기억으로도 수년 동안 이어져서 그때 당시에 좋은 약이 나오면서 그러면서 회복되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여기까지 올 때까지 수년에서부터 수십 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교회를 묵묵히 섬기신, 헌신하며 희생해 오신 집사님들이 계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주일학교, 청년부, 장년부, 시니어부를 위하여서 헌신과 희생을 아끼지 않고 있고, 찬양팀과 성가대, 차량봉사, 식사에 이르기까지 매주 지극한 헌신과 희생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굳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그 힘든 일 안 하고 눈 한번 질끈 감았으면 그냥 페르시아에서 떵떵거리고 살 수 있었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그 편안한 자리를 버리고 기꺼이 헌신과 희생의 자리를 감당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주를 섬기고 교회와 복음을 세워 나아가기 위하여서 느헤미야처럼 기꺼이 헌신과 희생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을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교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 응답을 위해 눈물로 금식 기도해야 합니다.
느헤미야가 그 예루살렘 성의 소식을 듣고 났을 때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렇게 수일 동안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하였을 때 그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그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금식 기도는 생명을 걸고 드리는 기도입니다. 어릴 때는 한 끼 굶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한 끼 좀 굶으면 손발이 막 덜덜덜덜 이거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끼만 안 먹어도 배고파 죽을 것 같은 그런 허기짐을 느끼게 되고, 혹시라도 집사람이 한 끼 안 챙겨주면 그냥 괜히 막 짜증도 나고 괜히 막 화도 나면서 그깟 밥 한 끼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느껴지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나라가 망하고 그 힘든 상황을 들었을 때 수일 동안 슬퍼하면서 금식하면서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렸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맨날 금식하며 기도드릴 수는 없겠지만 정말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생명을 걸고 드리는 이 금식 기도를 통하여서 이 느헤미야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을 통해 주시는 세 번째 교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 사탄의 방해가 극심합니다. 본문을 보면 느헤미야가 이제 성벽 재건을 하기 위하여서 호위 무사들을 데리고 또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그때 이 느헤미야를 공격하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사기를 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막 비웃으면서 별 볼일 없는 것들, 무너지는 것들, 쿠데타를 일으키는 것들 막 모욕하며 비웃었습니다. 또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여우라는 조그만 동물만 올라가도 너희가 쌓아올린 성벽은 무너질 만큼 허술하다라고 막 비웃고 욕했던 것입니다.
6장 2절에서도 보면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느헤미야는 알았던 것입니다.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자기가 지도자로서 막 밀어붙이니까 느헤미야를 죽일 속셈이었습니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이를 죽이려는 시도는, 유혹해서 죽이려는 시도는 한 번, 두 번에서 그치지 않고 네 번이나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재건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할 때 사탄의 공격이, 방해가 극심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사탄은 인간에 대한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는 방대한 자료인데 이 방대한 자료를 조사하고 모으고 분석하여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을 바로 빅데이터라고 합니다. 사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그 자료를 가지고 그 이후로도 수십 수억 명에 이르는 그 모든 인간에 대한 그 자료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음란함에 약하다, 음란함으로 공격해라 라고 하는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게으름에 약하다, 게으름으로 공격해라. 이 사람은 감정 조절을 잘 못하더라, 감정을 공격해라. 이 사람은 다른 것보다 돈이면 껌뻑 죽는다, 돈으로 유혹해라. 이 사람은 자식 일이라면 만사를 제쳐두고 뛰어든다, 자식 일로 공격해라. 이 사람은 건강에 대한 염려증이 있다, 건강으로 공격해라. 사람에 대한 이 빅데이터를 가지고 그 약점을 공격하는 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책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내용이 C.S. 루이스가 참 천재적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고참 악마인 스크루테이프가 신참내기 악마인 웜우드에게 사람을 유혹하는 방법에 대하여서 편지를 보낸 그 모음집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탄이 귀신에게 인간을 유혹하는 방법에 대해서 쓴 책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좀 설명을 잘 못했나요? 구미가 확 당겼으면 좋겠는데 실제로 읽어보시면 아, 어떻게 사탄이 이렇게 유혹하는가, 내 약점을 가리켜서 뭐 이런 겁니다. 우리 집사람은 예를 들어 음식에 약하다. 그렇다면 밤에 TV에 음식이 나오도록 하여라. 그렇다면 그 사람은 막 이제 이런 식으로 편지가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서재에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셔서 빌려 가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언제나 약점을 공격합니다. 자신의 약점이 무엇인지 알고 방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목표를 세우고 미친 듯이 몰아붙여야 합니다.
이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을 어떻게 하였는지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쉬운 성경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절반은 창을 들고 일했습니다. 우리는 해가 뜰 때부터 별이 보일 때까지 일했습니다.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밤에는 누구나 다 자기의 부하와 함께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와 묵으면서 보초를 서고 낮에는 일을 하시오. 마치 군인과도 같습니다. 23절 나와 형제들과 종들과 나를 따라다니는 경호병들은 그 누구도 자기 옷을 벗지 않았습니다. 물을 길러 갈 때조차 무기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느헤미야는 금식 기도 후에 왕의 허락을 받고 왕의 지원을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개입하심임을 느헤미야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느헤미야는 금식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누구보다 확신했던 사람입니다. 흔히 우리는 기도 응답 받았을 때 때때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면서 기다리기만 하거나 혹은 기도만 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에 분명한 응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일 동안 울면서 생명을 걸고 금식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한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큰 응답을 받은 그 뒤에 성벽 재건을 위하여서 미친 듯이 일했다는 것입니다. 산발랏과 같은 사람들로부터 공격과 비난을 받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도 미친 듯이 성벽 재건을 밀어붙였습니다. 사람들이 잘 때 속옷을, 잠옷을 갈아입지 않고 잘 때도 그냥 일하던 거 그대로 입고 잤습니다. 일할 때조차 누가 쳐들어올 수 있으니까 불편한 무기 이것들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일할 때 모든 것을 걸치고 있습니다. 일하는 시간은 해가 뜰 때부터 별이 보일 때까지 했습니다. 느헤미야에게는 성벽 재건이라고 하는 목표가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살리고 키우고 사랑하며 성장하는 교회. 이 사명 아래 저희 교회의 비전, 하나님께서 주신 목표들이 있습니다. 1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영적으로 살아나는 교회. 그래서 매일 아침 말씀 묵상을 하고 있고 한 달에 한번 말씀 나눔을 저희 예배 시간에 하고 있습니다. 2번 시작. 충만함을 받아 기도로 양육하는 교회. 그래서 수요 기도에 더욱더 목숨 걸고 기도가 더욱더 살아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기도의 용사가 든든히 세워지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그렇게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3번 시작. 찬양팀이 세워지고 전성도 찬양팀을 세우는 교회. 그래서 이 일환으로 저희가 부활절에 전성도 참여 찬양 예배를 드립니다. 전성도 찬양팀을 세우는 것이 저희 교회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꼭 한 팀 이상 준비하셔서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4번 시작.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는 교회. 그래서 소그룹에 반드시 참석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소그룹에 꼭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5번 시작. 지역아동센터를 통해 전도하는 교회. 그래서 저희 아이들로부터 봉사자, 실습 선생님, 멘토 선생님, 시니어부까지 우리가 지역아동센터를 통하여서 전도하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시작. 지역 주민을 사랑하며 성장하는 교회. 그래서 우리 교회를 이 한살이 땅에 세우신 뜻을 따라서 지역 주민을 사랑하며 성장하는 교회가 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부활절 4월 20일 전주인 4월 13일에 저희가 한살이 마을을 주일학교에서부터 시니어부에 이르기까지 다 같이 가서 한살이 마을을 청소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소하면서 전도지를 나누어 드리고 부활절 찬양 예배 때 초청을 할 계획입니다. 이런 목표가 우리 교회에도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이라는 그 목표를 세우고 난 다음에 미친 듯이 수행해 나갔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돌아온 백성들에 의하여서 재건되었지만 그 지나오는 72년간에 예루살렘 성은 무너져 내리고 성문은 불타버린 그 처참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72년이 지나도록 성벽을 만들지 못하고 있었는데 느헤미야는 며칠 만에 성벽을 재건하였을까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아멘.
아까 성전이 재건되고 72년이 지나도록 성벽을 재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오자마자 아침 저녁으로 미친 듯이 몰아붙였을 때 며칠 만에 완성이 되었습니까? 52일 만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72년 동안 못했던 거 52일 만에 완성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면서 제가 52일의 법칙이라는 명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성도님들 가운데 목표가 있으신가요? 목표가 있다라면 52일 동안 그 목표에 한번 미쳐 한번 지내보시기를 바랍니다. 미친 듯이 생각하고 미친 듯이 고민하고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잘 때 그것 때문에 잠이 오질 않고 이렇게 52일 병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52일 동안 미친 듯이 밀어붙이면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72년 동안 재건하지 못했던 성벽 공사가 단 52일 만에 완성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과 비전을 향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52일 동안 미친 듯이 달려나아갈 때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큰 소리로 아멘 합시다. 그렇게 꼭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민기적 민기적 세워라 내워라 하는 것은 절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미친 듯이 몰아붙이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느헤미야와 같이 목표를 세우고 미친 듯이 몰아붙여서 그것을 성취하여 자신에게도 만족이 되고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